보드코리아 스노우보드 팀 조환석입니다. 이번 시즌에는요, 지금 작년하고 동일하게 얼로이 스노우보드, 니데커 바인딩, 니데커 부츠를 사용하는데요. 비범, 이거는 뭐 zipping이나 점프를 위주로 할 거고요. 자, 이 스나이퍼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하프파이프나 진짜 큰 big air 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할 예정입니다. 부츠는요, 하이라이트, 작년에 신어봤는데 굉장히 이너 같은 경우는 발이 엄청 편하고 약간 하드하게 느낄 수도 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발에 굉장히 잘 맞고 바인딩하고 약간 일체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보알에서 좀 편하고 그래서 좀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나고요. 그 다음에 바인딩, 니데커 바인딩 중에 팀 모델은 굉장히 일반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바인딩인데요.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별 탈 없이 그냥 꾸준히 zipping이나 점프나 파이프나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바인딩이라고 생각하면 되고, 그 다음에 좀 더 고급스러운 카본 바인딩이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뒤에가 카본으로 돼 있죠. 굉장히 가볍고 좀 더 강한 라이딩, 강한 좀 큰 점프, 파이프 이런 쪽에 좀 어울리는 바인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